안녕하세요. 닥터MBC 목서윤입니다. 무릎에 있는 통증을 캐내고 싶다. 무릎만 가벼워도 날아갈 것 같다. 이렇게 통증과 불편을 호소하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최근에는 관절염으로 수술을 받는 분들도 급격하게 늘어났는데요. 오늘은 군산 소망정형외과 한창환 원장과 함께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노화를 알리는 신호와도 같은 퇴행성 관절염. 누구나 겪을 수 있지만 여전히 극복하기 어려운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 정형외과 전문의 한창환 원장과 함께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고령 인구가 늘어나면서 퇴행성 관절염 환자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네,
뭐 이렇게 이야기하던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떤가요?
네, 네. 어, 정확한 통계는 없는데요. 어, 대충 전체 인구에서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게 백 명 중에서 열 명에서 열다섯 분이 이제 관절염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네.
하지만 칠십 세 이상에서는 대부분의 그 노령분들이 약 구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관절염이 앓고 있습니다.
네. 어,
어, 또한 이렇게 남자하고 여자하고 비교해 보면은 여성분들에서 특히 관절염이 많은데 아무래도 폐경 후에 호르몬이 이렇게 좀 변화하고 또 우리나라 여성분들은 이렇게 무릎을 쭈그린 상태에서 일을 많이 하게 되겠습니다.
네.
이러한 쭈그린 그러한 자세 때문에 또 여성분들은 남성분들보다 상대적으로 근육이 약하기 때문에 관절염의 빈도가 남성보다는 여성에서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칠십 세 이상에서는 무려 구십오 퍼센트가 통증을 느낀다고 하니까 네, 정말 대부분의 사람들이 통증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퇴행성 관절염은 어떻게 발생하나요?
네, 대부분의, 네, 네, 음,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무릎에는 뼈와 뼈끼리 부딪히지 말라고 한 겹, 두 겹, 세 겹의 연골이 있습니다. 이 관절 연골하고 가운데 이 반월상 연골이 있게 되겠습니다.
네.
이 관절 연골은 매끈매끈한 얼음보다 더 매끈매끈하고 기스가 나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관절 내시경으로 정상 관절 연골을 보면은 아주 깨끗하고 흠이 없어야 되는데 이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 관절 연골이 손상이 돼서 껍질이 벗겨지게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심하게 변형이 오고 뼈가 자라나서 나중에 O자형 형태로 관절이 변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과거에 비해서 스포츠 즐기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운동이나 등산이 관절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네. 아무래도 이제 무릎을 쪼그린 상태에서 이렇게 구부린 상태로 심한 충격을 받을 때 반월상 연골이나 관절 연골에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네.
특히 등산을 할 때 올라갈 때는 문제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하산할 때 또는 계단에서 내려올 때 또는 여성분들이 장기간 쪼그린 상태에서 청소를 한다든지 이런 상태에서 관절염이 많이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또 치료가 궁금한데요.
네, 네.
치료는 어떻게 하죠?
아무래도 언급한 게 본인 관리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조금 체중이 나가신 분들은 체중을 줄여서 관절의 영향을 조금 감소시키고, 어, 또 무릎에 무리하게 가는 쪼그린 자세 같은 걸 좀 피하고 수영이나 자전거 타는 이런 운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자가적인 요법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지속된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병원에 가보면은 물리치료도 할 수 있고 약물치료도 할 수 있고 요새는 뭐 주사나 또는 관절 내시경 수술 또는 절골 수술 또는 심한 경우는 인공관절 등이 있는데 그 각자에 따라서는 전문의 선생님하고 상의해서 적절한 치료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뭐 여러 가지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요즘은 꼭 수술보다도 간편한 뭐 시술을 많이 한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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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이나 이런 관절에 보면은 그 hyaluronic acid라는 그런 윤활제가 있습니다. 이 윤활제가 나이가 들거나 관절염 환자에 있어서는 그 농도가 떨어지고 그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네.
따라서 외부에서 연골주사라고 하는 히루안을 넣어줌으로써 그 관절의 윤활작용하고 또 완충작용, 충격을 이렇게 흡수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런 주사를 주고 나서 보면은 적외선 촬영을 하면은 어느 정도 호전되는 경우도 간혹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연골 주사 말고도 또 어떤 방법이 있죠?
너, 네. 어, 요새는 통증 완화를 위해서 그 체외충격파 치료가 있습니다. 외부에서 체외충격을 줌으로써 통증을 완화시키고 혈류 공급을 시키고 신진대사를 시키는 이런, 어, 체외충격파 치료도 있고 또 관절 내시경 치료가 있습니다.
네.
관절 내시경은 그 무릎이나 관절에 조그마한 구멍을 통해서 반월상 연골이 손상돼 있으면 더 이상 찢어지기 전에 잘 정리를 해줘가지고 더 이상 관절염이 진행되는 것을 막아줄 수도 있고요.
네.
또 반월상 연골이 너무 심하게 찢어진 경우에는 이게 봉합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봉합도 해주고 또 관절 내부에 이물질이 돌아다니면은 그 이물질을 깨끗하게 없애주는 그런 수술도 할 수 있습니다.
예.
또한 천공술이라고 해가지고서는 그 관절 연골이 손상된 부위를 천공을 함으로써 자기 줄기세포가 나와서 새로운 연골을 만들 수도 있고요. 요새는 그 관절염이 심하게 진행되기 전에 안짱다리가 되는데 그 안짱다리를 뼈를 잘라줘서 반드시 맞춰주는 교정절골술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예.
네.
그럼 수술적인 치료를 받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고 수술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네. 네. 어, 이제 관절염이 심하게 변형된 경우에는 이제 O자형으로 굉장히 다리가 변형이 있고 이럼으로써 통증이 심하고 또 이럼으로써 이런 화장실 간다든지 이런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네.
또 관절염이 심하게 되면은 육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자신감이 없는데요. 이렇게 심하게 변형돼 있고 통증이 너무 심하고 약물치료나 물리치료로서 할 수 없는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심장이나 뇌질환이나 허리질환이 있는 것을 물어보고 그런 게 없다 하면은 한번 인공관절을 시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인공관절을 시행할 때는 이제 엑스레이상에서 찍어보면은 너무 심한 경우는 이렇게 닿게 되겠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 변형된 무릎의 관절을 제거한 다음에 특수한 금속으로 된 인공관절을 삽입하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특수한 금속이 어, 옛날에는 십 년이나 십오 년밖에 안 갔지만 요새는 이십 년에서 삼십 년 거의 반영구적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네.
이때 염증을 없애기 위해서 수술방에서 특수한 이렇게 우주복 같은 것을 입고 시행하기도 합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어쨌든 내 몸에 내 것이 아닌 것이 들어가기 때문에 걱정이 클 수밖에 없는데 인공관절 수술의 후유증은 없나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음. 아, 많이 있습니다.
아,
정상적으로 무릎을 못 구부리는 관절에 강직이 온다든지 아무래도 이게 이물질이기 때문에 염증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이런 수술을 하다가 이제 뭐 폐나 뇌에 이런 합병증을 올 수도 있는데 이런 것을 적절하게 예방하면서 요새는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음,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정형외과 전문의 한창환 원장과 함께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년을 맞으며 가장 걱정하는 게 바로 치매인데요. 치매는 신체적인 기능장애뿐 아니라 인지와 정서장애까지 동반하고 인간의 존엄성까지 위협하죠. 그래서 오늘은 전주 수병원 서진영 과장과 함께 혈관성 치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령화 사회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로 꼽히는 치매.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고 있고 치매 환자 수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서진영 과장과 함께 혈관성 치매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오늘의 주제인 혈관성 치매는 어떤 질환인가요?
네, 먼저 치매라는 용어는 병명이 아니고 기억력을 비롯한 인지기능이 저하되어 평소에 정상적으로 수행했던 일상생활을 하는데 문제가 생긴 상태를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네.
치매는 다시 이런 상태를 초래한 원인 질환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수십 가지로 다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어, 그중에 가장 흔한 원인은 나이가 들어서 뇌의 기능이 퇴화되면서 발생하는 알츠하이머 치매이고 전체 치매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혈관성 치매는 알츠하이머 치매에 이어서 두 번째로 흔한 치매의 원인이고 전체 치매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아, 네.
뇌혈관 질환으로 인해서 인지기능과 관련되는 뇌의 구조가 손상되어 발생하는 치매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뇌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발생하는 치매가 혈관성 치매인데, 어, 구체적으로 뇌혈관 질환이라고 하면 어떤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네. 네, 뇌혈관 질환은 사실 여러 용어들이 섞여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혼돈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대부분 뭐 뇌졸중, 뭐 중풍 이런 용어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
그런데 이런 용어들은 사실 같은 병을 나타내는 용어이고요. 어, 뇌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발생한 질환을 현대의학에서는 뇌졸중이라고 하고 있고 같은 질환을 한방에서는 중풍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음. 아.
어, 그래서 이제 뇌졸중은 다시 크게 뇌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뇌경색과 뇌혈관이 터져서 발생하는 뇌출혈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과거에는 이제 그 고혈압 환자들이 약도 잘 안 드시고 좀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어, 높은 혈압으로 인해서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의 비율이 월등히 높았다면 최근에는 대부분의 고혈압 환자들이 잘 관리를 받고 계시기 때문에 뇌출혈의 빈도는 아주 급격하게 감소를 했습니다.
네. 어, 어.
그래서 전체 뇌졸중 중에서 뇌출혈은 거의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고 실제 뇌졸중이라고 한다면은 거의 대부분 어, 뇌경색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이러한 뇌경색도 막힌 혈관의 굵기에 따라서 대혈관 질환, 소혈관 질환으로 또 나눠볼 수가 있고요. 소혈관 질환도 미세한 실핏줄이 막히는 열공성 경색, 또 혈관이 막히지는 않았어도 전반적으로 미세한 혈액순환 양이 줄어있는 백질 변성 등으로 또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음.
혈관성 치매의 경우는 이렇게 원인이 되는 뇌혈관 질환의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환자마다 나타나는 증상과 이러한 경과가 다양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네. 네. 뭐 설명해 주신 것만 해도 굉장히 많은 뇌혈관 <laughs> 질환이 있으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증상, 뭐 원인도 또 다양할 것 같은데 혈관성 치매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나요?
네. 네. 네, 알츠하이머 치매 같은 경우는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들마다 환자가 나타내는 임상 증상, 또 이러한 증상들이 어떻게 변화가는지 이런 경과가 환자마다 다 동일합니다.
네.
그래서 알츠하이머 치매를 더 이렇게 나눠보지는 않는데요.
이에 비해서 혈관성 치매는 원인이 되는 뇌혈관 질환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환자마다 나타나는 증상도 다 다르고 경과도 다 다릅니다.
음.
그래서 혈관성 치매는 좀 더 이제 종류를 나눠서 세분하고 있는데요.
네.
어, 이 중에서 다발경색 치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 뇌를 공급하는 큰 혈관이 막혔을 경우에는 어, 이때는 이제 운동신경, 뭐 언어를 담당하는 신경 외에도 인지기능을 담당하는 뇌신경도 같이 망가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뇌졸중 이후에 반신마비가 생기고 또 말이 어둔해지신 분이 동시에 이런 신체적인 증상 말고도 치매 증상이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런 경우를 다발경색 치매라고 합니다. 어, 두 번째로 피질하 혈관 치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형태의 치매는 큰 혈관이 갑자기 막혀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뇌의 깊은 곳을 공급하는 아주 미세한 소혈관의 문제가 생기는 질환인데요.
네.
어, 이러한 이제 소혈관 질환의 종류에는 어, 실핏줄들이 한 개가 막혀서 이렇게 생기는 열공성 경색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 환자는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마치 그 부분이 뇌에 구멍이 뚫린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열공성이라는 이름을 붙이고요.
아.
또 이러한 혈관이 막힌 거는 아니어도 전체적으로 미세한 혈액순환이 줄어들어 있는 경우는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뇌의 군데군데가 하얗게 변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이제 백질 변성이라고 하는데요. 피질하 혈관 치매의 경우는 큰 혈관의 문제가 아니라 이러한 미세한 뇌 손상이 점차 점차 쌓이면서 발생하기 때문에 임상 경과는 알츠하이머 치매하고 동일하게 서서히 진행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음.
어, 그 다음으로 전략성 뇌경색 치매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 경우는 이제 피질하 혈관 치매처럼 조그마한 혈관 하나가 막혔을 뿐인데 이 혈관이 공급하던 부위가 인지 기능이 아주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였다라고 한다면은 아주 작은 단일 뇌경색 하나만으로 갑작스럽게 치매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예.
어, 이외에도 이제 심장마비가 있던 환자들이 심폐소생술 이후에 심장의 박동은 돌아왔는데 심장이 안 뛰는 동안에 뇌로 올라가는 혈액순환이 중단이 되게 되면은 이후에 치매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저관류에 의한 치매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요즘은 드물지만 뇌출혈에 의한 치매도 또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드문, 정말 드문 병이기는 하지만 어떤 선천적인 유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젊은 나이에서도 반복적으로 뇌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뇌졸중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게 되고 이런 손상의 결과로 젊은 나이부터 치매가 올 수도 있습니다.
어.
또 순수한 혈관 치매, 또 순수한 알츠하이머 치매도 있지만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가 나중에 뇌졸중을 겪게 된다든지 어, 또 이제 이런 혈관성 치매 환자가 나이가 드심에 따라서 퇴행성 변화가 동반이 되게 되면은 한 환자 내에서 알츠하이머 치매와 혈관성 치매가 동시에 나타나는 혼합성 치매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 네. 뭐 혈관성 치매의 여러 가지 종류를 이야기해 주셨는데 어쨌든 우리가 인지 기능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다 싶으면 그냥 치매를 의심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어떨 때 알츠하이머 치매보다는 혈관성 치매를 의심할 수 있는 거죠?
네, 환자가 보이는 치매 증상의 원인이 혈관성이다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환자한테 뇌졸중이 있었다는 것이 확실해야 됩니다.
아,
환자를 봤을 때 반신마비가 있고 말이 어둔하고 균형이 안 잡히는 이러한 어떤 신경학적 이상들이 그 진찰에서 명확하게 나타나든지, 또 이런 환자들을 씨티 엠알아이를 찍어봤을 때 뇌졸중의 흔적을 볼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힌트가 되고요.
예.
또 초기에 증상이 어떤 속도로 시작이 되는가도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알츠하이머 치매는 언제가 시작인지도 모르게 시작이 되어서 서서히 나빠지는 특징을 보인다면, 혈관성 치매는 평소에 멀쩡했었던 분들이 뇌졸중 이후에 갑자기 치매 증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
다만 아까 설명드린 피질하 혈관 치매는 큰 혈관의 문제가 아니라 미세한 혈관 질환이 점점 점점 누적되면서 생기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보기 전에는 알츠하이머 치매와 구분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 같은 경우는 환자가 보이는 증상, 또 이런 증상들이 어떻게 변해가는지가 이미 다 규칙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흔히 알츠하이머 치매는 초기, 중기, 말기로 단계를 나누는데요. 초기일 때는 어떤 증상이 나타나고 치매가 심해질수록 어떻게 변해간다가 이미 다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혈관성 치매 환자들은 이런 순서를 따르지 않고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알츠하이머 치매일 때는 건망증이 제일 중요한 증상이고 초기부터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에 비해서 혈관성 치매 환자들은 이러한 건망증이 없으면서 알츠하이머 치매라면은 중기 후기에서는 나타날 수 있는 어떤 성격의 변화라든지 또 행동 조절 장애가 최초 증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숙련된 신경과 의사는 굳이 복잡한 검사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환자 보호자의 이야기만 들어도 이 환자가 보이는 이상이 전형적인 알츠하이머 치매인지 아니면 혈관성 치매를 비롯한 다른 이 차적인 원인이 있는지 어느 정도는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음. 그럼 혈관성 치매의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그 우리 뇌에서는 그 인지기능과 관련해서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뇌에서 이러한 물질들의 농도가 감소하는 것이 치매 증상과 관련이 되는데요. 알츠하이머 치매에서는 뇌의 퇴행성 변화로 이런 아세틸콜린이 합성 자체가 줄어드는 게 원인이 될 수가 있고요.
네.
어, 혈관성 치매에서는 이런 아세틸콜린을 만들어내는 뇌의 부위가 뇌졸중으로 인해서 만, 망가진다든지 또 이런 아세틸콜린이 뇌 곳곳으로 이동이 되는 통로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뇌혈관 질환으로 인해서 단절이 되게 됩니다. 결국 원인은 다르지만 뇌에서 아세틸콜린의 분비가 줄어드는 것은 똑같은 사실이기 때문에 어, 알츠하이머 치매에서 사용하는 약물을 혈관성 치매에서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어, 그런데 혈관성 치매에서는 이러한 치료 말고도 혈관성 치매의 원인이 되는 뇌졸중을 예방하는 치료가 어, 덧붙여지게 됩니다.
음.
그래서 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어, 뇌졸중의 위험인자가 있다면 이런 질환들을 철저히 조절하셔야 되고, 이 외에도 뇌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약물들, 또 몸에서 혈전이 생기는 것들을 방지하는 약물을 같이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신경과 서진영 과장과 함께 혈관성 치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근 발표된 보건복지부 통계에 의하면요. 육십 세 이상 여성 중 팔십칠 퍼센트, 남성은 칠십삼 퍼센트가 만성 통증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이들 중 대부분은 근골격계 질환 때문에 허리, 무릎과 어깨 뭐 이런 곳에서 통증을 느낀다는 얘기죠. 노화라는 원인을 제외하면 대부분은 근육이 약해지고 자세가 틀어지면서 생기는 통증이라고 합니다. 평소 스트레칭을 자주 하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게 만성 통증에서 벗어나는 예방법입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